안녕하세요, 엔조입니다. 네, 오늘은 취업을 앞두고 계시거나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비즈니스 사업을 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에게 해당되는 말씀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해외 진출을 해야 되는 이유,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제 경험을 담아서 말씀드리는 시간 가지고자 합니다. 너무 많은 인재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인재들 속에서 또 우수한 인재들만 선택되는 그런 풍토에 있기 때문에 취업을 비롯해서 많은 부분들에 대해서 경쟁이 너무 심한 건 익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뭔가를 사업을 해서 제조를 하려고 해도 그 제조를 한 물건으로 뭔가를 판매를 하려고 해도 너무 경쟁이 심한 시장입니다. 거기에 더 암울한 소식은 점점 경기가 나빠지고 있고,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과감히 지금 학교를 졸업하는 학생들, 취업을 준비하는 분들, 창업을 하시는 분들, 현재의 시장에서 조금 벗어나서 새로운 시장을 찾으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과감히 해외 시장을 추천드립니다. 먼저 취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희소식을 하나 드리자면, 의외로 우리나라의 주변 국가들이 한국의 인재들을 선호해요. 예를 들어 일본 같은 경우에도 일본에서는 예전부터 겸손, 근면, 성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은 그 점수를 주고 있는 나라거든요. 문화 자체가 그렇습니다. 안 가보신 분들도 일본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그런 문화다라고 하는 거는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이런 일본을 비롯해서 우리나라의 장점을 좋은 시선으로 바라보고 또 그런 인재들을 채용을 해서 혹은 사업 파트너로 삼아서 일을 진행하고 싶어하는 회사들이 주변에 돌아보시면 굉장히 많아요. 내 앞에 오지 않았고 그 다음에 내가 찾아보지 않아서 모를 뿐이지 조금만 주변을 돌아보시면 시도를 해볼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그게 취업이 되었건 현재 비즈니스가 되었건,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일본을 비롯해서 베트남이라든가 동남아시아, 특히 한국의 대기업들이 진출해 있는 동남아 쪽의 회사들에서는 한국에 대한 인식, 그리고 물론 현지에서 여러 가지 많은 안 좋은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어느 나라건 다 안 좋은 부분, 좋은 부분은 다 가지고 있어요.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그런 안 좋은 부분, 단점들에 묶여서 미리 겁을 먹고 해외 진출을 하거나 취업을 하는 것에 두려움을 느끼지 말고 과감하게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이 해외의 해외 진출, 해외의 창업, 취업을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 저는 첫 번째로 꼽습니다. 해외 뉴스에 관심을 가지세요. 요즘은 인터넷이 발달해서 해외 사이트를 얼마든지 검색을 해볼 수 있고, 내가 관심 있는 나라가 어떤 게 유행이고 어떻게 사회가 흘러가고 있고 또 어떤 것에 사람들이 열광을 하고 있는지, 솔직히 여기서 네이버나 다음이나 다른 국내의 인터넷 포털 사이트를 뒤져서 한국의 뉴스를 찾는 것보다 요즘은 그렇게 제가 봤을 때는 좋은 소식들이 없어요. 자, 그렇다면 과감하게 하루에 한 시간이라도 투자를 해서 일본의 사이트를 뒤져보시든 아니면은 해외의 구글을 통해서 해외 사이트를 뒤져보시든 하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요즘은 번역기도 잘 돼 있어서요. 구글 번역기 돌리면 거의 이해를 할 수 있는 수준의 번역기들이 참 많이 발달해 있습니다. 해외 뉴스에 관심을 가지다 보면 저는 이런 그 키워드들, 그 다음에 main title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 나라 사회 전반에 걸쳐서 어떤 분위기인가, 취업, 노동률, 경기, 앞으로 어떤 이벤트를 가지고 있는가. 예를 들어서 일본을 보죠. 일본은 현재 굉장히 취업률이 좋습니다. 저도 지금 뭐 여기서 좀 공개를 합니다만은 일본에 취업을 시키는 일을 조금 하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한국에서 해외로 진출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특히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인재가 부족한 현상입니다. 특히 개발 IT 인력이라든지 그 다음에 호텔 쪽 관광 관련된 인력들이라든지 그 다음에 개호라고 하죠. 일본에서는 카이호라고 해서 실버 단지, 그 다음에 그 간호사들, 그런 돌보는 일들에도 인력들이 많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개호 사업 쪽에는 인도나 베트남이나 이런 그 필리핀 같은 데서 유수한 인재들을 데려다가 언어도 교육시키고 여러 가지 혜택을 제공하면서 일본에 오래오래 살게끔 만들어주고 그 인력들이 그런 그 일본의 젊은 인력들이 필요한 부분에서 그 역할을 메꿔주기를 기대하면서 사회적으로나 제도적으로나 많은 문턱을 낮추어서 지금은 아마 일본의 관광을 가보신 분들은 많이 아실 겁니다. 콤비니라고 하죠. 편의점 같은 데를 가면 거의 태국, 필리핀, 뭐 인도, 그 다음에 나이지리아, 아프리카계 이런 친구들이 되게 많이 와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 한국의 인력들이 대우를 받고 조금이나마 한국의 젊은이들을 선호하는 현상이 더 많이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동남아라든가 아프리카계의 친구들이 많이 와서 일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반대급부 쪽으로 한국에 있는 젊은 친구들에 대한 좋은 인상이 많이 올라가는 것이죠. 그걸 저는 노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일본 같은 경우는 2020년에 도쿄올림픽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도쿄올림픽에 맞추어서 여러 가지 제도라든가 어떤 규제 같은 것들을 완화시키고 건물을 짓거나 여러 가지 편의시설에 관련된 기반 시설을 확충하고 있기 때문에, 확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사람이 많이 필요한 상황이고요. 근데 현재 일본에서는 젊은 인력들도 모자라고 그 다음에 그 일을 같이 진행을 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외국인 노동자들, 외국인 기술자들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조금 전에 일본의 예를 들었지만 그런 부분들에서 그 나라에 내가 관심 있는 나라의 경제 상황 잘 살펴보시는 것도 네이버나 다음 포털에서 1시간 동안 이상한 우리나라 국내 암울한 뉴스를 보는 것보다 다른 나라에 내가 관심 있어 하는 부분의 나라의 뉴스를 1시간 보는 게 훨씬 이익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이렇게 되면 우리가 외국으로 해외로 취업하는 데 있어서 또는 창업을 하고 비즈니스를 하는 데 있어서 한국어로만은 안 되겠죠. 당연히. 최소한 외국어를 준비하는데 소홀함이 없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자, 이게 외국어 이야기가 나오면 아, 나 봐, 그럴 줄 알았어, 또 외국어야, 나 못해 라고 생각하시면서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제가 과거하고는 달라지게 요즘 많이 좋아졌다고 좀 전에 말씀드린 거는 번역기도 되게 잘 돼 있어요. 인터넷을 통해서 많은 정보를 알아볼 수 있고요. 그래서 먼저 그 어려움에 봉착해서 미리 오지도 않은 부분에 대한 걱정을 해서 미리 포기하는 일은 없었으면 하는 바람에 요즘같이 잘 되는 이런 인프라들, 그 다음에 인터넷 소프트웨어들을 잘 이용해서 먼저 도전을 해 보십사 하는 부분입니다. 모든 것은 실행력이니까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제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래요. 그분을 제가 어떻게 알게 됐냐면요. 제가 이전에 해외 비즈니스 관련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굉장히 제가 가슴에 와닿고, 아, 이분은 정말로 경험자시다, 정말 대단한 분이시다, 이분은 많이 알고 계시구나 라고 느껴서 제가 굉장히 감동을 했던 분이 한 분 계세요. 그리고 댓글이 있는데 오늘 그 부분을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유튜브 채널에요, 벅스크래프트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분이 계세요. 그분 채널이 이렇게 보시면 아마 게임 관련된 채널인데, 그분이 저에게 보내주신 댓글이 있어요. 그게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해외 비즈니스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전하는데 힘을 조금 불어넣어 줄 수 있는 그런 댓글이 아닐까 싶어서 이 자리를 빌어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저희 동네가 무역도시라서 보통 20살 되면 책과 씨름만 하는 게 아니라 무역이라는 걸 배워요. 한국 청년들 연애하고 놀러 다닐 때 여기선 같은 많은 청년들이 컨테이너 받고 PO 날리고 중국 가서 자기 가게 물건 채울 거 직접 사오죠. 개인적으로 정말 존경하는 젊은 사업가들도 많고요. 한 가지 더 말하자면 학교 성적을 위한 언어가 아닌 문화적 교류를 할 수 있는 언어를 배워야 합니다. 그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문화를 알고 현지화를 즐기고 두려워하지 않으면 말 그대로 맨땅에 헤딩도 즐거운 도전이지만 학교의 성적을 위한 언어 공부는 잘해봐야 99%가 대기업 진입이 목표이기 때문에 평생 죽을 때까지 본인 스스로의 맨땅에 헤딩이란 거 할 기회도 해볼 자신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같은 걸 배우고 공부해도 무엇을 위한 공부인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저는 아이들에게 학원 가서 선생님들에게 배울 시간에 외국인 친구들을 한 명이라도 더 만나고 사귀라 합니다. 그런 직접적 교류만이 학교나 책 또는 선생님들에게서 배우는 지식 이상의 산 지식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요. 그래서 저희 집이 아이들 아지트가 되어 엄마가 맨날 바쁘지만 주말만 되면 대략 6개국 아이들 10여 명이 한바탕하고 가는데 재미있는 건 자기들끼리 소통이 되더라고요. 저는 이게 학교나 학원 공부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상파울로 공항에서 달라스 가기 전에 스벅이라고 하셨네요. 스타벅스에서 엔조님과 수다를 떠네요. 허허. 벅스크래프트.
저는 이 댓글을 보고요, 굉장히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분이 아마 해외 상파울로면 브라질이죠. 브라질에서 23년 이상 이민 생활을 하셨고 지금 아마 게임 회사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해외 비즈니스나 창업 관련된 영상을 올렸을 때 거기에 달아주신 몇 개 좋은 댓글들을 달아주셨거든요. 그 중에 제가 굉장히 꼭 이거는 말씀드려야겠다. 물론 이제 지금 오늘 주제에 맞는 댓글을 제가 좀 골랐는데, 이분이 말씀하시는 대로요, 우리나라의 젊은이들은 한국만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도전의식을 가지고 시간을 굉장히 아껴 써야 돼요. 저도 마찬가지였고 여기서 벅스크래프트님도 똑같은 생각을 하실 건데, 우리가 젊었을 때는 젊은 줄 모르죠. 예, 그게 젊은 줄 몰랐을 거예요. 저도 그랬고요. 그리고 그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는 아무도 몰랐을 겁니다. 이 영상을 지켜보시는 많은 분들이 아마 저와 똑같은 생각을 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다고 지금 늦은 건 아니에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실행력입니다. 모든 건 실행력입니다. 머릿속에 맴도는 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저 마찬가지도 그렇고요. 저도 과거에 실패도 많이 했지만 그나마 조금 실적을 올렸다고 하는 부분들을 되돌아보면, 내가 그때 조금 내가 잘 됐을 때, 돈을 벌었을 때 내가 어떠한 일을 했지라고 뒤로 돌아보면요, 실패했을 때와 다른 건 실행력이었어요. 저는 요즘도 그 실행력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굉장한 노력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최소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지금 내가 해야 될 게 무엇인지, 내 장점이 무엇인지, 그 다음에 한국만 보지 마시고 옆나라 일본도 보시고 동남아 베트남도 보시고 말레이시아도 보시고 눈을 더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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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을 하시고 가슴 한번 쭉 펴시고 한 번 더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취업을 생각하시는 분들 한국만 바라보지 마세요. 한국은 이미 경쟁력이 너무 심해요. 제 입장에서 매력이 없습니다. 혹시라도 일본에 취업을 염두에 두시거나 자기가 정말 일본에 한번 취업을 해보고 싶다, 어떤 준비를 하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은 제 개인 메일로 연락을 주세요. 예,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런저런 말씀드렸는데요. 계속 또 연결해서 다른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말씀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남겨주십시오. 제가 이 채널을 유지하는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엔조였습니다.